마루 느낌 나오면 돼요.
이렇게 결이 색감보다는 결이 이렇게 보이고 그다음에 얘는 톤이 통일돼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통일된 톤.
근데 뭐 톤은 사실 뭐 이게 우리가 맞출 수, 그 전체적으로 다운 시킬 수 있는데 이게 막 그 결을 맞출 수는 없는 거잖아요. 무늬목이 나오는 게 있으니까.
네.
그냥 그 마루 색상이랑 제일 가깝게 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렇게 하려면 저게 이다면인데 마사가 그 고무결 있잖아요. 그건데 그걸로 하면 더 비슷하게 나오거든요. 그걸로 해서 그냥 색을 마사
아니 근데 마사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런 옹이 이런 나무결을 좋아하셨어가지고 그렇게 얘기했거든.
아, 나무 결이 좋다.
무늬목이 마사가 있고 이게 이다면이죠.
마사.
네. 근데 이거 너무 광택이지. 저걸로 해서 조금 더 다운 시켜야 돼.
아니 그러니까 그냥 무늬 막 이런 무늬 느낌 아닌데.
맞는데.
아닌데.
맞는데.
디자인한 사람은 아닌데.
맞는데. 그러니까 저거를 전체적으로 톤 다운 시켜야 된다고 할 거면 스테인을 어두운 걸 녹여서. 그러니까 저 무늬를 어떻게 할 수는 없고. 그러니까 어쨌든 무늬목 제일 까만 걸로 한번 찾아봤어요.
네.
이런 것처럼 안 돼?
그게 이건데? 이거
근데 얘가 더 지금 무늬가 심하잖아.
어제도 나왔던데.
왜요? 왜 이래?
언제 별로잖아요.
아, 그냥 하면 뭐
그리고 요거는 원래 있었어. 사진 찍어놨는데.
뭘 찍는 거예요?
콧노래를 부르시길래.
<laughs>
그리고 이렇게 지금 다른 차.
왜요? 아, 앞에도 나오는구나, 이게 화면이.
응. 어제 엄청난 야근을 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도망치라는 말을 들을 걸 그랬나 봐.
절대. 에? <laughs>
도망쳐.
샘플로 봤을 때는 되게 색이 밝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대보니까 막 그렇지도 않고 그냥 좀 되게 날린다고 생각했는데 되게 그냥 샘플 잘 만들어서 그런지 그냥 되게 고급져 보이는데?
지금 것 같아서 그럴 거예요.
어, 그게 괜찮아 보이는데.
저게 너무 쿨 톤인 것 같아서.
어, 너무.
너무 확실히 괜찮은데? 얘는 pepper green.
토퍼 뭐? 그레이?
Pepper, pepper.
테퍼? 페퍼? 후추?
후추.
아, 그 톤트로에 그거 후추 오돌뼈 그 튀김 맛있는데.
깨알. 아, 근데 진짜 우리 영상 보고 간 사람도 꽤 있지 않을까? 난 그렇게 생각한다. 조회수가 많이 넘었는데.
똑같이 하려면 이거 해놓고 요거 페인트를 발라야 된대요. 일단 색상 넘버로 조색하니까 이렇게 나온다고 하거든요. 기계로 이제 조색했을 때.
이렇게 하시죠.
이렇게 할까요?
네네. 바르면 좀 더 진해지는 것 같긴 한데 얘가 더 먼저 바른 건가?
아니, 얘는 합판이고 얘는 이제 석고여가지고 석고는 좀 먹어서 그럴 거예요.
우리는 석고잖아요.
네. 보수는 나중에 저도 조금 보수 볼 건데,
실내 손이랑 가능합니다.
그러니까 여기 마스킹 떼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, 저희가.
아, 아니에요.
아니에요? 그럼 조금 이제 마스킹 더 넓게 붙이고 이제 칠하시는 거예요?
네.
아. 정확하게 아닌데 스텐일 수도 있고 무늬목일 수도 있고.
한번.
네네네.
만약에 10평 기준이면 시공이 얼마나 걸려요?
네. 네. 하루면 다 끝납니다.
하루면요?
예, 예.
발주 넣으면은 얼마나, 최소 언제 발주 넣어야 돼요?
발주는 이제 시공 일정이 있으니까 한 열흘 전에, 예, 열흘 전에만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다 해드려요.
얘는 좀 고퀄인 편이죠.
고퀄이죠. 예. 이거보다 좀 더 낮은 퀄리티.
간살 문자를 네.
간살 문체를 그려요.
어, 너무 이쁘네요, 진짜.
PT를 열심히 한 이유가 있었구만. 화이팅, 화이팅.
이런 식으로 제가 환기하면서 읽을 만한 책들을 이렇게 내가 읽은 책들 중에 괜찮은 거, 나도 생각, 이제 여기 보면 이제.